이번에는 다음 적분, 어, 정적분에 관한 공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보여보도록 하죠. 어떤 문제냐면은 어떤 두 실수 A, B에 대해서 어떤 유계인 폐구간 A, B에서 R로 가는 이런 함수가 연속 함수입니다. 이게 연속 함수일 때 다음이 성립하는 것을 보이는 문제인데요. A부터 B까지 fx dx를 적분을 하면 어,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f의 a 플러스 n분의 j의 b 빼기 a n분의 b 빼기 a, 어, j는 일부터 n까지 해서 극한을 취하면은 어, 이것이 성립한다라는 문제입니다. 물론 이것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. 그 중에서 대표적인 두 가지에 대해서 어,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증명 방법은 무엇이냐면은 어, f가 여기에서 연속 함수이므로 f는 일단 평등 연속인 것을 알 수 있죠. F는 구간 에이비에서 평등 연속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구간의 길이가 작기만 하면 함수값이 다 이렇게 작게 만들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주어진 엡실론에 대해서 음, 델타가 존재해서 엑스와이가 구간에 들어가고 x 빼기 y가 델타보다 작다고 하면 fx 빼기 fy가 음, b 빼기 a분의 엡실론보다 작게 할 수 있습니다. 예, 이 사실은 평등 연속성으로부터 이제 나오는 성질이고요. 이 사실로부터 사실 이 어, 적분이 항상 가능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이끌어낼 수 있었죠. 그래서 분할 P를 이제 여러분들이 어, 충분히 잡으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어, 적, 이 유에프피랑 엘에프피가 항상 어, 이제 엡실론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었는데요. 어, 이 사실을 이용해서 한번 요거를 해봅시다. n분의 일보다 작게 이제 n분의 일을 충분히 작게 하면, 그러니까 n을 충분히 키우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델타보다 작아질 거잖아요. 그래서 n분의 어, b 빼기 a를 충분히 큰 n을 잡아서 물론 여기는 자연수의 원소죠. 잡아서 n분의 뭐 b 빼기 a분의 일이 델타보다 작게 합시다. 그래서 만일 n이 n분의 어, large n보다 크거나 같다고 하면 어, n분의 b 빼기 a는 다 델타보다 작은 거죠. 그러면 이제 분할을 어떻게 잡냐면 분할 p는 pn을 잡으면은 이렇게 a 그 다음에 a 플러스 n분의 b의 a 빼기 일, n분의 b 빼기 a, a 더하기 n분의 두 배의 b 빼기 a 이런 식으로 가는 분할을 잡습니다. 그래서 n분의 n의 b 빼기 a는 b가 되는 이런 분할을 잡아요. 그러면 유에프피엔 빼기 엘에프피엔을 생각을 하면은 얘는 뭐냐면 어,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은 여기가 이제 A라고 그러고 여기가 B라고 그러면은 여기를 이제 n, n분의 어, B 빼기 A씩 이렇게 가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유에프피엔 빼기 엘에프피엔은 여기서의 함수값의 채, 함수값이 제일 큰 거와 함수값이 제일 작은 거의 차이죠. 그러니까 얘는 시그마 supremum의 fx 빼기 fy인데 어, 어디서 supremum이냐면은 xy는 n분의 a 플러스 n분의 j 빼기 일에 b 빼기 a부터 A 플러스 n분의 j의 b 빼기 a 요 사이에서의 어, 차이의 최대값이에요. 곱하기 어, 요 구간의 길이 n분의 b 빼기 a가 됩니다. 그 다음에 j는 일부터 n까지가 되겠죠. 그러면 한번 봅시다. 이 함수값은 항상 여기 구간의 길이가 항상 n분의 b 빼기 a이기 때문에 어, 델타보다 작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값의 차는 항상 b 빼기 a분의 엡실론보다 작죠. 그것의 supremum이기 때문에 항상 b 빼기 a분의 엡실론보다 작거나 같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j는 일부터 n에 b 빼기 a분의 엡실론보다 작거나 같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어, 해준 거 n분의 어, b 빼기 a가 되겠죠. 어, 구간의 길이 이거를 j는 일부터 n까지 어, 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없어지고 n분의 일이 없어 n분의 일과 n이 없어지니까 어, 엡실론보다 작거나 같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피엔에 대해서 피엔에 대해서 사, 상합과 하합의 차를 구하면은 항상 엡실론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음, 이 주어진 엡실론에 대해서. 그러니까 이 사실로부터 f가 적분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적분 가능성으로부터 이제 음, 이 integral이 잘 정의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어, A, B, 에프엑스, 디엑스가 아, 잘 정의된 실수예요. 그리고 어떤 사실을 알고 있냐면은 이 적분값은 항상 이렇게 상합과 하합 사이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아까 보면은 음, 이 시그마의 f 그 값이잖아요. 그러면 이 시그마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이 시그마 값은 f에 어떻게 되냐면 a 플러스 n분의 j의 b 빼기 a분의 n분의 b 빼기 a 값인데, 어, 요 구간에서 제일 큰 값이 큰 값으로 더한 게 뭐였냐면 요 값은 지금 요것들을 더한 거거든요. 요것들을 더한 거. 그런데 그 구, 이 구간에서 제일 큰 값들을 더한 게 이제 상합이죠. 그러니까 얘는 항상 유에프피엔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하합, 제일 작은 것들을 더한 거, 그게 이제 엘에프피엔이죠. 그래서 이거는 항상 엘에프피엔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두 개의 부등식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이 부등식을 생각하면 이거와 이거의 차는 여기서 여기에서의 차와 차보다 작거나 같겠죠. 그래서 그래서 뭘 증명한 거냐면 만일 n이 large n보다 크면 이거와 이거의 차 a부터 b까지 fx dx의 차는 이거의 차는 이거에서 이거를 뺀 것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근데 이것의 차는 항상 엡실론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보였죠. 그래서 이 large n보다 큰 모든 n에 대해서 이 값이 엡실론보다 작거나 같아요. 그래서 이 말은 이것의 극한이 얘로 수렴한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. 따라서 예, 이게 성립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증명할 수 있습니다. 아, 실제로는 리만합이 성립, 리만합이 얘로 수렴한다는 사실이 잘 알려져 있죠. 그래서 그 사실로부터 이 리만합의 어, 리만합의 그 norm이 영으로 갈 때 리만합이 얘로 수렴한다는 게 이제 f가 정, 적분, 정적분 가능할 때 잘 알려져 있잖아요. 어, 그래서 이 연속성을 없애고 사실은 정적분 가능성, 그러니까 리만합이 얘로 수렴한다는 사실로부터 똑같은 결론을 여러분들이 어, 증명할 수 있습니다.